안녕하십니까. 수도권 분양톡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 물건은요, 오산 세교 이 지구 A13블록 호반 써밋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물건은 사전 청약이고요. 청약이 지금 본 청약이 아니기 때문에 사전 청약의 특성 한번 따져보시고, 예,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업 개요 알려드리겠습니다. 사업명 오산 세교 이 지구 A13블록 공동주택 신축공사고요. 오산 세교 이 지구 A13블록이 대지 위치입니다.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이 지상 이십오 층까지 총 천삼십 세대로 들어가게 되고요. 대지 면적은 오만 칠천삼백칠십이 제곱미터, 연면적과 용적률 요 정도 되겠습니다. 자, 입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경부선 요쪽으로 지나가고요. 동탄하고 요쪽 오산 아이씨하고 이렇게 지어 있고요. 요즘 오산 세교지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죠. 예, 오산 세교 이 지구 쪽에 요 자리, 요 자리가 A13블록입니다. 여기가 사전 청약 예정 지역이고, 지금 호반이 지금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, 여기 이렇게 몇 개로 들어가요. 예, 여기가 다 분양 완료가 됐고요. 자, 요 지역 들어가는 거에 있어서 이제 요렇게, 예, 요렇게 지금 지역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일 호선은 요로 지나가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뭐 대충 아시겠지만 오산역 있고요. 이쪽에 동탄 고속도로, 평택 화성 고속도로 요렇게 들어가는 곳에 요 위치입니다. 오산역에 있는 곳에서 이제 두 번째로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데보다 나을 수 있지만, 예, 거리가 조금 역하고는 된다라는 게, 예, 현재 입지 상황입니다. 네, 단지 배치 알아보겠습니다. 북쪽에 요쪽이에요. 예, 참 애매하게 써놨네. 이게 보통 이렇게 써놓으면 이쪽이 북쪽일 줄 아는데, 그죠? 예, 요쪽이 북쪽입니다. 그래서 이쪽이 정남향이다 보니까 지금 얘네들이 지금 정남향이에요. 그죠? 나머지는 다 남동 아니면 남서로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딱 사십오 도 정도 각도의, 예, 그런 차이고요. 지금 요 각도로 볼 때 팔사만이, 예, 팔사만이 지금 정남향이 있네요. 자, 주출입구 이쪽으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바로 지하로 내려가게 돼 있고, 위에는 딱 봐도 자동차 길이 아니게 되어 있죠. 예, 그래서 요새 트렌드에 맞게, 예, 차 없는, 예, 단지로 되어 있고, 자, 이쪽 부출입구 있고요. 어, 출입구 광장에 여러 가지, 예, 커뮤니티 시설들 쭉 배치되어 있습니다. 푸르름 광장이란 게 보이고, 아이들 놀이터 정도 보이고요. 주민 운동시설이 여러 군데 있고요. 예, 중앙에 잔디 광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커뮤니티 광장도 보이네요.
자, 먼저 오십구 에이 타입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대수는 지금 딱 나와 있지 않아요. 좀 이따 분양 내용 중에 세대수 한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확장형 보시면 이쪽에서 현관 들어옵니다. 베이수는 사 베이로 들어가는 판상형 구조고요. 예, 환풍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, 이쪽에 베란다, 예, 위치 괜찮습니다. 이쪽이 거의 남동 아니면 남서로 되어 있겠죠. 네, 화장실 두 개, 예, 방 세 개로 이루어지는 판상형 구조입니다. 자, 오십구 비 타입이고요. 기본형 뭐 이렇게 되는데 중간에 여기 보니까 약간 기울어진 거 보입니다. 자, 보통 이 기울어진 거 정, 이게 우리나라는 딱딱 부러지는 걸 좋아하죠. 정사각형으로. 예, 그, 그 부분이 조금 애매하고요. 어쨌든, 예, 지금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욕실 있고요. 베이스는 사 베이의 판상형 구조고요. 통풍 잘 되는 구조고요. 거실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그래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 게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활용하면 되거든요. 그죠? 그리고 예, 요렇게 부부 욕실로 그러면은 여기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드레스룸 자체니까 예, 적절하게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십구 피 타입입니다. A, B 나가다가 C가 아니라 P인 거 보니까 아마 펜트하우스 아닐까 싶은 생각이 살짝 드는데 한번 그거는 이따가 저쪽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요. 베이스는 똑같이 사 베이예요. 그리고 판상형이에요. 그런데 현관 여기 있고요. 근데 안방 크기 보십시오. 어휴, 거실보다 더 커요. 그죠? 예, 요런 부분이 좀, 예, 특별화되어 있는 그런 곳이네요. 다른 구조들은 다 똑같을 것 같고 통풍 잘 되고, 예, 여러 가지 괜찮은 곳입니다. 여기를 이제 드레스룸을 활용할 수도 있고 안방을 넓게 쓸 수도 있고 그거는 옵션에 따라 편한 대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, 예, 그 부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쪽이 지금 펜트하우스만 갖고 있는 아마 그게 아닐까 싶어요. 예, 뒤에 보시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. 자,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. 역시 몇 세대인지는 나와 있지는 않아요. 자, 현관에서 들어가시고요. 베이스가 네 개로 나뉘는 사 베이 판상형이고요. 통풍 잘 되게 되어 있는데 방이 하나 더 뺄 수 있습니다. 방이 총 네 개가 나온다는 것, 그게 좀 강점일 수 있겠고요. 화장실은 두 개. 여기 다용도실이 좀 있다는 거, 그리고 드레스룸도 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. 여기 창문까지 달려서 여기도 굉장히 통풍이 잘 될 구조예요. 자, 여기도 팔십사 피입니다. 여기도 펜트리인가요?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현관 이쪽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. 바로 방 보이는 사 베이의 구조고요. 판상형입니다. 여기가 근데 가로막이 하나 쳐졌어요. 그러면서 방은 여기 있고요. 굉장히 넓게 보일 수 있게 빼, 빠졌고요. 안방도 예, 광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쪽 창까지 달려서 양창이 들어와서 빛이 채광이 잘 들어올 것 같고요. 자, 여러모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또 펜트가 아닐까. 지금 예, 생각은 들어요. 이게 테라스인지 펜트인지, 예, 어쨌든 판상형 구조로 이-, 이루어졌다는 것, 그 부분이 가장 장점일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사전청약 공급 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사전청약에 대해서는 앞선 영상에서 제가 좀 설명해 놓은 바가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시면 오십구 에이 비 피 팔십사, 팔십사 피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예, P가 이 삼백오십팔 세대 보면 이게 주력인 것 같고, 얘가 펜트는 아닌가 봐요. 펜트는 보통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있을 법한데 지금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P의 의미가 뭔지는 나중에 저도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오십구 에이는 이십오 세대, 오십구 비는 이백삼십칠 세대, 그리고 오십구 피가 삼백오십팔 세대, 팔십사는 이백사십오 세대, 그리고 팔십사 피는 육십이 세대 해가지고 총 구백이십칠 세대가 분양 예정입니다. 하지만 사전 청약 공급 대상이기 때문에 본 청약까지는, 예, 따로 계약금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자, 추정 분양 가격, 추정이에요. 지금 분양 가격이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사전 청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십구 에이는 삼억 삼천오백구십칠만 이천 원 되겠고요. 오십구 비 타입은 삼억 삼천육백이십칠만 원, 오십구 피는 삼억 삼천오백구십칠만 이천 원, 그리고 팔십사는 사억대로 올라가네요. 사억 오천삼십만 천 원이고요. 팔십사 피 타입은 사억 오천삼십만 천 원 동일합니다. 네, 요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분양 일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삼월 이십팔일이 특별공급 접수고요. 일 순위, 기타 지역이 없이 그냥 한꺼번에 가네요. 일 순위가 삼월 이십구일, 그리고 이 순위 접수가 삼월 삼십일, 그래서 당첨자 발표가 사월 육일로 진행되겠습니다. 서류 확인은요, 사월 팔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들어가고요. 정당 계약은 사월 십팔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, 예, 사전 청약이니까 또 본 청약 하는데 문제가 없고 안 한다고 해도 페널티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호반써밋 오산세교 이 지구 A13 블록 사전 청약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렸고요. 예, 지금 한다고 해도 또 취소한다고 해도 다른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노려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. 자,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에 맞춰서 날짜에 맞춰서 한번 분양 신청해 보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갖고, 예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